속히 불퇴전지 이르러 성불하려면 아미타불 염하라. 제이의 석가 용수보살. 매미 허물 벗듯 생사해탈. 염불문의 초조로서 대승의 대표 논사로서 가장 방대한 논서를 남긴 저술가로서 대승불교의 초석을 다진 용수보살은 명성과는 달리 조용하게 일생을 회향하였다. 소승불교의 한 법사가 용수보살에게 앙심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안 그는 이 세상을 떠나려 할 때 그에게 물었다. 당신은 내가 이 세상에 오래 머물기를 바라는가? 진실로 원치 않습니다. 소승의 법사가 이렇게 말하자 용수보살은 조용한 방으로 들어가 며칠이 지나도 나오지 않았다. 제자들이 문을 부수고 들어가 보니 매미가 허물을 벗은 듯이 왕생한 상태였다고 한다. 그가 세상을 떠난 지 백여 년이 지나 남인도의 여러 나라에서는 용수보살을 위해 사당을 짓고 제이의 석가라 부르며 부처님과 같이 공경하며 섬겼다. 정토에 왕생하면 누구나 불퇴전지 증득, 일심을 깨달아 선종의 조사가 되었으며 모든 경전의 종지를 밝게 통달해 팔종의 종주가 되어 보살의 칭호까지 받게 된 용수보살이 무슨 이유로 염불수행을 하고 왕생극락을 발원한 것일까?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구경성불과 속성불도를 위한 것이었다. 수행자들이 보살 칠지 이상인 불퇴전지에 이르지 못하면 윤회하면서 전생에 닦은 대부분의 기억을 상실하기 때문에 용수보살은 일단 윤회를 벗어난 극락정토에 왕생할 것을 발원한 것이다. 극락세계에서는 범부에서부터 성문, 연각, 보살에 이르기까지 연꽃에 화생하는 즉시 누구나 불퇴전지보살이 되어 다섯 가지 신통력을 갖추고 성불 공부를 하게 된다. 곧이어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여 법문을 듣게 되면 신속히 무생법인을 증득하고 성불수기를 받을 수 있기에 일단 극락에 왕생할 것을 간절히 당부한 것이다. 불경의 왕인 화엄경의 주연 배우인 문수 보현보살과 선재동자가 염불수행으로 극락왕생을 발원한 사실을 깊이 참고해보자. 참선 수행자의 교과서인 능엄경에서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이근원통과 염불원통으로 깨달은 법분을 다시 한번 사유해보자. 제이의 석가께서 염불삼매를 주창한 까닭을 거듭 살펴보시고 발보리심 일양전염 아미타불 하시길 발원한다. 나무아미타불.